자, 제이디비씨를 이용을 해서 JSP 프로그램에서 디비엠에스에 간단하게 연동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고자 합니다. JDBC 프로그래밍 절차에 따라서 제이디비씨를 통해 디비엠에스에 연결하고 쿼리 문장 전달하고 어, 결과를 받고 또 그 결과를 클라이언트에게 전달을 해주고 하는 과정들을 총체적으로 한번 수행을 해보려고 해요. 현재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졌을 때 애초에 클라이언트에서 웹서버에게 어떤 페이지를 보여줘 라고 요청을 보내주겠죠. 자, 그런데 그 페이지는 뭐 일종의 게시판 같은 것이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적 페이지가 아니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진 내용을 가지고서 페이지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라고 한다면, 현재 톰캣 서버는 해당하는 JSP 문서에 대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을 하고, 뭐 그 데이터베이스가 같은 서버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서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상황에서는 같은 서버에 있고 해당하는 서버에 연결을 하고 그 서버에다가 요청을 보내서 쿼리를 통해서 요청을 보내고 결과를 얻는다라고 하면 그 얻은 결과를 기반으로 해서 동적 웹페이지를 작성할 것이고 그 내용을 클라이언트에게 전달을 해주게 될 것입니다. 뭐 다만 이 작업이 다소 복잡할 수 있고 해서 구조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JSP 내에서 하나의 scriptlet을 통해서 단순하게 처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화면 구성은 다음과 같아요. 자, 현재 해당하는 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어진 지인들에 대한 목록들이 쭉 등록 목록이라는 화면 아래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해볼 거예요. 다만 초기에는 아무런 등록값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빈 화면이 되어지겠죠. 자, 이 상황에서 상단에 등록 이름과 이메일 주소에 특정 사람들을 입력을 해주고 등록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이 등록 버튼에 따라서 현재 데이터베이스 상에 각각의 등록된 정보들을 저장해 둘 거예요. 그리고 그 저장된 내용들을 누적해서 등록 목록상에 표시할 수 있도록 해보자 라는 것이 우리가 실습해보고자 하는 문제의 요지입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세션이라는 객체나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객체를 통해서 유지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유지를 해보겠다라는 것이죠. 어, 따라서 현재 톰캣 서버를 다시 구동을 한다 하더라도, 심지어 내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킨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등록된 내용들은 계속 유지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간단한 테이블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현재 testmydb라는 데이터베이스 안에 JDBC underbar test라는 테이블 하나 만들어 봅시다. 현재 이 테이블에는 username이라는 또 이메일이라는 항목을 각각 둘 것이고 각 문자열을 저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볼 거예요. 뭐 특별히 기본 키나 외래키 없이 그냥 단순하게 구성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만든 JSPbook local이라는 connection 외로 어, 새로운 connection을 하나 만들어서 작업을 해봅시다. 자, 먼저 root 사용자로 로그인을 해서 우리 지난번에 유저 일이라는 사용자를 하나 만들었었죠. 뭐 사용자를 만들지 않았다면 적당한 이름으로 사용자를 만들어 둡시다. 어, 이 사용자에 대해서는 현재 testmydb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주었고 어, 비밀번호는 초기에는 일이삼사오라고 설정했으나 나중에 구팔칠육오라는 값으로 비밀번호를 수정을 해 두었어요. 뭐 어떠한 내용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제이에스피북이라는 사용자와 별개로 어, 하나의 사용자를 새로 추가를 해서 별개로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connection 닫고 자, 새로운 connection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현재 connection 이름은 JDBC test라는 이름으로 갖도록 하고 사용자 이름은 유저 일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현재 test connection 눌러주면 비밀번호 물어보는데 구팔칠육오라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주면 성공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OK 눌러주면 JDBC test라는 connection이 하나 만들어졌죠. 새로 만든 JDBC underbar test라는 connection에 들어가 봅시다. 자, 현재 testmydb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도록 하고 그리고 JDBC underbar test라는 테이블을 하나 새로 생성하도록 해볼 것입니다. 자, 한 번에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testmydb가 굵은 글씨로 나와 있고 갱신해서 보면 JDBC underbar test라는 테이블이 하나 추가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베이스는 현재는 비어 있어요. 이제 우리 보면 select 별 from JDBC test 해서 실행을 해보면 현재 빈 테이블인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 테이블을 JSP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현재 JDBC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앞서서 살펴봤던 어, MySQL에 대한 JDBC 드라이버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을 해봅시다. 현재 자기가 필요한 플랫폼에 맞는 JDBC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는 하는데 우리는 그저 자바에서 접근할 확장자 점 jar이라는 라이브러리 파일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platform independent라는 항목 선택을 해주고 거기서 zip 형태의 압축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도록 할게요. 뭐 로그인 하라고 나오는데 다음에 하겠다. 일단 다운로드만 받도록 해봅시다. 저장 눌러주면 자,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 폴더 열기 눌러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봅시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어 봅시다. 현재 경로의 압축을 풀고 압축 푼 폴더에 들어가 보면 현재 MySQL connector java 팔 점 영 점 이십 점 jar라는 파일이 하나 존재하는 걸 볼 수 있죠. 우리가 필요한 건 이 파일만 필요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복사해 가지고서 적당한 경로에다가 배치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현재 자신이 관리하는 학기 초에 만들었던 iprog라는 폴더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복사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를 현재 Eclipse 상에서 지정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거예요. Eclipse 띄워주면 현재 내 프로젝트의 web content 밑에 web-inf라는 항목 밑에 lib라는 폴더 있죠? lib라는 폴더에다가 붙여넣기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MySQL connector라는 .jar 파일, 즉 클래스 파일들의 압축 파일이죠. 어, jar 파일이 포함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JSP 문서를 추가하기 위해 자, 우리 팔 장에 대한 예제이니까 새로운 폴더 만들기를 챕터 공팔 만들어내고 여기에다가 JDBC test 점 제이에스피라는 문서를 하나 추가합시다. 자, 우리 교재 삼백이십칠 쪽에 있는 예제를 참고해서 작성을 해보면 됩니다. 자, 전체적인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보면 기본적인 HTML 문서 형식을 취하고 있고 클라이언트가 이 문서를 요청하게 되어지면 폼 태그를 통해서 등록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받을 수 있는 폼 태그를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폼 태그는 액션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지 않죠. 즉 현재 입력된 값을 어디로 보낼지를 기술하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이 입력값을 현재 문서에게 다시 보내주게 되어집니다. 자, 이 하단 부분에 가보면 등록 목록이라는 부분이 표시가 되어 있고 이 등록 목록을 출력을 하기 위해서 scriptlet을 이용해서 현재 디비엠에스로부터 JDBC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져 있는 값들을 가져다가 반복적으로 출력할 수 있는 구문을 작성을 해준 것입니다. 앞서 강의 자료에서 이미 살펴봤었죠.
자, 내가 등록하게 되어지는 처리는 어떻게 해주느냐 하면 현재 상단에 가보면 현재 이 문서가 처음 열리게 되었을 때 request 객체로부터 전달받은 값의 인코딩을 설정을 해주고 현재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적절하게 JDBC 드라이버 load하고 connection 객체 생성을 하고 그리고 하나의 query 문장을 prepared statement 형태로 설정을 해주어서 현재 request 객체로부터 전달받은 username과 이메일 값을, userna, username과 이메일은 요 입력 필드에 입력된 내용이죠. 그 내용 값을 각각의 prepared statement 객체에 설정을 해주게 되고, 자, 그 설정된 내용을 수행해라 라는 처리를 할 것인데 무조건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클라이언트로부터 전달받은 username이 없다라고 한다면, username이 null이 아니다라는 것은 뭔가 전달받은 값이 있다라고 하면 prepared statement 객체에 대해 execute update method를 통해서 디비엠에스에다가 현재 이 query 문장에 대한 요청을 보내도록 작성을 한 거예요. 어, 전달받은 값이 없다라고 한다면 집어넣지 않도록 처리를 해본 것입니다. 자, 이 작업을 하고 나서 워낙에는 statement 객체나 connection 객체나 뭐 이런 것들을 닫아주고 다음번에 필요할 때 다시 열어서 다시 접속을 만들어서 처리를 해줘야 되기는 하나 요 예제에서는 그냥 문제를 단순화하기 위해서 닫는 작업들을 생략했고 요 아래 부분에서 다시 한번 statement 객체를 이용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닫도록 구성을 해 주었습니다. 서로 다른 부분에서 접속하는 부분들을 닫지 않고 한 번에 작성하는 건 뭐 그리 좋은 습관은 아니지만 문제의 구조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해 본 거예요. 아, 이 안에 어, scriptlet에서 사용되어지는 각각의 클래스들은 현재 자바 점 에스큐엘이라는 패키지에서 제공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페이지 지시어의 import 속성을 통해서 자바 점 에스큐엘에 있는 모든 클래스들을 import하도록 지정을 해 두었습니다. 자, 실행을 해 볼까요? 자, 실행 결과를 보면 class not found exception이라는 예외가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com 점 mysql 점 jdbc라는 패키지 내에 드라이버라는 클래스를 찾을 수 없다라는 오류가 발생한 것이죠. 자, 따라서 드라이버를 설정하는 코드 쪽을 다시 가보면, 자, 현재 교재에 있는 부분과 조금 달라진 점들을 살펴봅시다. 현재 MySQL에 대한 드라이브명이 기존의 이 com 점 mysql 점 jdbc driver라는 것이 deprecated 되어져서 현재는 이름이 요 이름 대신에 mysql 점 cj 점 jdbc라는 형태로 패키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자, 더불어 JDBC 유알엘을 설정을 할 때 어느 서버에 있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것인지 뿐만 아니라 이 뒤쪽에 character encoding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가 하나 더 추가되었고, 더불어서 MySQL 커넥터 버전 오 점 일 이후 버전에서는 KST timezone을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어서 현재 서버 timezone을 유티씨로 설정하는 부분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에스엘이라고 해서 어, Secure Socket Layer라는 걸 의미하는데 웹브라우저와 웹서버 사이에 암호화되어진 통신을 구현하는 글로벌화된 표준 보안 기술인데 어, 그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false, 어, use 에스에스엘은 false라는 속성을 하나 더 추가했어요. 자, 이 추가된 속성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따져보기보다는 일단은 간단하게 디비엠에스에 접근할 수 있도록 이 속성을 추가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우리가 접속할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제이에스피디비가 아니라 testmydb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것이죠. 그래서 testmydb에 접속을 하되 사용자 계정은 유저 일이었고 비밀번호는 구팔칠육오라는 값이었어요. 자, 실행을 해봅시다. Run as run on server 해서 실행해주면 자, 초기에는 등록 목록이 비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뭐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떠한 내용도 가져올 것이 없었기 때문에 비어 있을 것이고, 등록 이름에다가 뭐 이찬수 입력하고 이메일 주소 뭐 찬수 홈 닷 컴 이라고 등록 눌러주면 등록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뭐 홍길동 입력해서 역시 길동 홈 닷 컴 해서 등록하면 또 역시 잘 등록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 주소를 복사해 가지고서 다른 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해 봅시다. 자, 그러면 어, 데이터베이스로부터 값을 가져오기 때문에 초기 상태에서도 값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심지어 내가 현재 프로그램을 콘솔 창에서 강제로 프로그램을 중지시키고, 자, 그리고 재시작해 봅시다. 현재 프로그램을 다시 실행, 다시 시작해 주게 되어지면 톰캣을 다시 구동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면 내용을 잃어버렸을 텐데 데이터베이스로부터 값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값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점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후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프로그램을 작성한다 라고 한다면 바뀌어질 부분이 내가 접속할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이 바뀌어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기 위한 사용자 권한, 어, 계정 정보들이 각각 바뀌게 될 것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는 어떤 statement 객체를 만들어서 무슨 일을 처리할 것인지만 바뀌어지면 되겠습니다. JSP 프로그램에서 디비엠에스를 접근을 하기 위해서 제이디비씨를 이용한 가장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이니까 잘 눈여겨봐두기 바랍니다.